아, 진짜 그건 맞지. 아니, 포트나이트 누가 여기서 제일 잘해?
아니, 머싸 저리 가! 이씨. 감히 건방지.
<laughs> 잠깐만.
어, 어, 죽었어요.
어, 어, 어!
아!
잠깐만.
머싸 죽였어! <laughs>
바로 내가 나무검 팩토리의 수장입니다.
나 나무 가만, 나무 나,
약체, 약체 악어다!
아버님 그냥 오늘은 보호비 내시죠 그냥.
잠깐만. 내, 내가 굳이
어?
답이 없는데.
채다!
그쪽이랑 팀을 해야 되나?
채 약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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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빡치냐? 야, 빡치냐? 야, 야, 빡치냐?
<laughs>
야, 빡치냐?
너구리 미친 척하네?
야!
어야고! 어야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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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로 오거라.
어, 예, 예.
그대에게도 기회를 한번 주겠다. 좀 불쌍해 보이니.
아, 예, 예, 예.
아, 나 모두에게 다 평등하지. 이걸로 한번 기회를 만들어.
빡치냐? 빡치냐?
와, 뜬다.
빡치냐?
안 단다.
빡치냐?
어, 오, 야, 저거 진짜 아파요, 근데.
빡치냐? 빡치냐? 빡치냐?
와, 진짜 아프네.
난 안 아프다.
와, 그 갑옷 뭔데? 뭔데 그렇게 세?
아, 진짜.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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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주 타노스 건틀렛이라고 들어봤나? 그거 이상이지. 아, 그걸로 알아서 잘해보도록. 다음은 없다.
와.
야, 공룡 누가 다 죽여!
내 유일하게 희망이 하나 생겼어.
내가 다 죽이고 왔다.
아, 씨.
최약체하고, 오늘.
공룡 쿨 타임 십 분이다.
야, 이, 사, 이, 이 세상에 공룡이 없어, 이제. <laughs>
나도, 나도 다 떨어져 있어.
아버님 이거 개꿀이야! 얘 때려! 아, 얘 때려! 왕자가 바뀐다!
뒤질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안 까볼게요.
어, 에?
아, 지금이야!
안 까볼게요. 안 까봐.
아, 지금이야, 빨리! 아, 지금이라고, 야! 지금이라고!
어, 튀겼다. 아!
감히, 감히 중령님한테 어딜 까불어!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제가 죽였습니다.
야, 어딨어!
제가 죽였습니다.
아,
야, 미친!
토마, 토마토 드실래요?
잘했다. 내가 너에게 상을 내려주도록 하마.
예? 토마토 맛있어요.
너에게 상을 내려주도록 하마.
아, 예, 예.
빵 다섯 개를
아, 아,
야!
내려주겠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예, 어.
갑옷을 지닌 자야말로 진정한 권한입니다.
야, 여기 뭐야, 맵에, 맵에 이게 있는데?
저 건방진 녀석이 중령님을 괴롭힐라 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아하, 건방진 녀석 안 되겠구만.
이 라인을 잘 타야 돼요. 어. 저 라인을 참 잘 타거든요.
어허, 참, 어?
이 상점주인 미친 척하고 안 파네, 템.
야래, 야래. 넌 틀렸어.
오, 뭐야!
야,
이게 뭔지
상점주인
너구라,
알아요?
사라졌어!
너구라! 내가 템 줄게, 템!
상점주인,
맞나?
응.
어디고?
상점주인 사라졌는데?
여러분들 이 노래 뭔지 아십니까? 빰 빠라밤
오늘은 나 아니야.
어, 사라, 어,
여기야,
빰빠빠빠빰
나타났다.
나 여기야.
빠라밤.
여기 오프닝 근처에.
내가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네. 내가
아니, 그러면 네가 와서 죽지 않을까? 누가 너한테 와서?
우와.
어, 그럴 것 같아.
죽어라!
잠깐만요.
<laughs> 그렇게 센데?
이거, 이거 죽으면 빵 안 나와요?
<laughs>
저거 검, 저거 검 중고로 팝니다.
아, 죽는다고 해서 빵 안 나오는데 몬스터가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중고.
아, 오늘 몬스터가 많이 주는구나.
어, 갑자기 사라졌어.
아, 그래.
어.
죽어라!
어, 야, 반대니까 반딧불 생겼는데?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누가 인피니트, 이거 누가
당연하지.
넌 죽어, 이 자식아.
인피니트 건틀로 휘둘렀냐?
아,
왜 공룡 절반이 죽어있는데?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laughs> 내가 다 죽였다.
이 자식아. 야, 스트레스 좀 풀자.
아,
이 자식아.
<laughs>
죽어, 이 자식아.
아,
내 너구리 죽이지 마! 아!
아, 아, 어?
형, 보호비 내면은 제가 살려드릴게요.
어.
나에게 무기를 준 건!
야!
아, 진짜.
와, 뭐야?
진짜. 순이 멍청아. 야, 순이 근데 왜 안 죽어?
왜 나에게 무기를 주었는가!
야, 순이, 야, 순이 안 죽어, 한 방에.
이거, 이거 가져가! 가져가, 이거!
어.
나 세 대 때렸는데 안 죽었는데 뭐지? 독 걸리면 뭐?
나
오늘 근육,
왜 나에게,
죽었는데? 나 죽어가지고 계속 태어, 태어났어.
근육이 빵빵해져서.
아니, 세 대 때렸는데
만들기,
왜 나에게 무기를
안 죽길래.
만들기, 만들기 빵 먹었어요.
주었는가?
만들기 죽여!
아, 야, 나
어떡할 건데요? 어떡할
근데
모든 걸 잃었어.
건데요?
저기서 아무리 봐도 빵섬 만드는 것보다 공룡 잡는 게 훨씬
악어, 야래 야래, 쇼가 나이나.
<laughs> 야, 야, 나, 아!
넌 날 건드리면 안 된다! 야래 야래!
죽여줘, 이 자식아! 죽여, 죽이라고!
쇼가 나이나!
<laughs> 야,
너무님 잘하십니다.
아니, 오프닝 가고!
개튀어!
오프닝 가고 악어를 죽여야 될 거 아니야! 생각이 있어 없어! 이씨!
알겠습니다.
알았어, 만드가
아!
안녕하십니까.
팀하자, 만드가 팀하자.
야, 개튀어, 이거.
아,
와, 오늘, 나 오늘 왜 이래, 이거.
빵 줄게, 빵 줄게.
오늘 너무 너무 못하다.
앞에 누가 있사옵니다.
야래 야래!
머싸, 머싸 개더럽게 하네 진짜.
쇼가 나이나.
<laughs>
<laughs> 아, 미친 나무검 들고 있는데 그 템, 풀템 들고 죽이러 오는 게 더 더러운 거죠.
와.
공룡 잡을게.
와, 오늘 미쳤네.
공룡 잡자, 공룡. 안 되겠다.
와. 새 삶을 시작해야겠어.
카말라사우루스 잡는다.
제가 볼 땐 공룡 멸망 이유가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새삼 살기 프로젝트.
당신 때문이야.
<laughs> 아, 나도, 나도 알 것 같아.
오늘 왜 이렇게
우리가 다
공룡
어둡냐, 근데.
잡아서 공룡이 멸망했어.
멸종이 빵을 조기 시작해가지고.
자, 야간 투시 있나요, 여기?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역 세금을
제 야간 투시 좀 만들어 주실래요? 오늘 너무 어둡네. 왜 이렇게, 음.
어, 알겠습니다.
어, 그래요? 아, 발, 발길 내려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일단 지역 세금을 좀 걷겠습니다. 지금 입구로 나오셔서 다들 빵 하나씩 뱉으세요.
아, 예, 세금 내려갔습니다.
없는데요?
세금
자, 네,
아, 세금 낼 돈이 없으면 어떡하죠?
내려갑니다.
자, 세금 안 내면 상점 앞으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
아, 예, 아.
아, 알겠습니다.
세금이요?
내면
세금이 몇
네.
되겠습니다.
개입니다, 빵.
십 분 뒤에 받을 땐 열 개 받을 거예요. 이번에 한 개 안 내시는 분들은.
근데 준영님 세금을 내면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건 확실한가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야간 투시.
아, 예, 예, 신용이죠?
아이, 그럼요, 진짜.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저는 옆나, 저는 옆나라 주민인데 여기서도 세금 내야 되나요?
네네. 아이, 빵이 상했잖아, 이씨!
여러분! 이 새끼 쓰레기 새끼야!
빵이 상했잖아, 이씨!
<laughs> 빵이 상했다는데요?
언제
죽여요!
아, 미친 마크템 다 겹치는데 빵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어떻게 알아?
와, 와, 와.
야, 이
어?
이 자식이, 어, 상한 빵을 줘?
쓰레기야!
뒤질라고.
너블님, 어떡해요?
사, 상한, 상한빵, 상한빵.
죽었어요.
제가, 제가 중앙님을
와.
와.
위해서 여기 다이아몬드를 가져왔습니다.
아, 어.
아, 합격. 합격 들어가세요.
잠깐만, 그거 다 가짜 다이아몬드다. 저 가짜 다이아몬드다.
아, 여러분들, 하, 계속 말했지만 빵키는 멘탈 게임이에요. 멘탈 세면 회복할 수 있어.
야, 불개미다! 불개미다! 불개미다!
와!
야, 이거 뭐야!
자, 야, 뭐야?
불개미다!
야, 불개미가 준내 죽인다!
불개미가!
야, 불개미가 준내 죽인다!
야, 오프닝 저,
불개미가 죽인다! 죽인다! 불개미가 죽인다!
저 오프닝 미쳤는데, 이거 뭐야, 이거?
준영이 죽인다. 어, 이건 아니에요.
와, 이거 뭐야?
예, 만들기가 나에게 서는 법을 알았구나.
이거 농작물이다.
저 뭐지?
맛있는 거다, 맛있는 거.
아니, 그거 농작, 농작물 그거 구워서 팔면은 돈 얻을 수 있어요.
어, 씨.
아, 레알? 오케이, 구워서 팔아야지.
뭐야?
스님, 오늘, 오늘 저희는 충술사입니다.
어쩐다.
충술사.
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충술, 오늘,
야, 미친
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오늘 저희는,
신호다.
어,
야, 만드가 어디야?
오늘 저희는 충술사.
만드가 어디야?
예? 저희 중앙, 중앙 근처인데, 아, 불개미, 아, 따가!
너 어디야?
만들기 그냥 신호됐네.
아니, 야, 뭐야, 계속 개미 소환해.
아,
오오오.
만들어!
따가!
개 아프다! 조금만 도망가자.
오오.
야, 이거 뭐야, 개미 옥상에서도 튀어나온대?
아,
개쩐다, 개쩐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만들기 따라온다.
따라온다,
중요한 개미가,
어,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덤벼라!
개미가 네가 동족인 줄 알았나 보다.
어.
덤벼라!
아니, 근데 진짜로.
덤벼라!
개 무서워.
어, 개미 뭐야?
개, 개 무서워.
어? 저,
야, 근데 나 지금 공룡이 멸종당한 이유를 알 것 같아.
저 녀석
왜?
야, 여기 없는 사람이 잡고 있는 거야.
내가 잡을 수 있을까?
음, 내가, 내가 아까, 내가 아까 쳐던 드립이죠? 제가 볼 땐 공룡 멸망 이유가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늦었다.
<laughs> 재탕 혼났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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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열심히 살 거야.
미, 미안.
야, 이거 들고만 있어도 나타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잠깐만! 열심히 살 거야. 나 지금 그거 뭐냐, 어?
아니, 해야지 나.
뭐야, 뭐래?
아니, 아니, 아니. 어, 오케이.
으, 도망쳤다.
으, 으.
악어님이 지금 열심히 살 거라는 건
어, 뭐야?
야, 개미 개나!
원피스를 만들었다는 뜻이죠. 인정?
만들게 죽여, 이씨.
어, 아무도 안 듣고 있고 인정?
만두가 개미들을 부려!
곤양 무시당했쥬?
야, 야, 만드가 너 어딨어? 만드가 일로 와!
그냥 중앙 상점이요, 상점, 상점.
만드가 일로 와, 일로 와, 빵 줄게, 뭐 줄게.
아니, 상점에 이거 개미 몇 마리야, 이거?
야, 일반 공룡 스폰 시간이 어떻게 돼요?
아싸.
십 분입니다.
어떠, 어떤가요?
중령님을 위한 개미예요.
전부 다 십 분입니다. 보스도 십 분이고 다 십 분이에요.
와, 다십 분이야? 그러면 한 번 잡으면 그냥, 그냥 늦게 나오네?
네네. 와, 그럼요. 아, 근데 우리 굉장히 눈치 있는 운영자님께서 공룡을 한 열 마리 더 풀어주시지 않을까 <clears throat> 하도록.
요런 빵. 오. 어, 어허.
풀랍니다, 운영자님.
음. <laughs> 어, 예?
아니, 빵이 세 개 나오는데 얘가 십 분 걸린다고요?
어, 예. 음.
말이에요? 똥이에요?
아, 아, 세네 개씩 나옵니다.
방구예요?
세네 개씩. 나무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최적화된 밸런스.
횡포다! 제작자의 횡포다!
아니, 아니, 이거.
너가 만들어, 그러면!
어, 그건 맞지?
횡포다!
리타야, 리타야, 이거 봐.
거의 순인급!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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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언니 몇 개 있어?
횡포를 넘어선 육포다!
리타야, 이거 봐.
언니 몇 개 있냐고.
이거 봐.
오.
아.
나 빵 없어.
오, 됐다.
아, 언니 이거 왜 부숴!
<gasps>
이거 불개미 이제 부릴 수 있어.
나 때리잖아, 씨.
야, 보스
와,
이제 따라,
보소?
피라미드에, 피라미드 엑스칼리버 나오는데요?
따라올 거야, 얘가.
데미지 이천오백삼십짜리?
만드가,
네?
네?
만드가,
구라치지
네?
만드가.
마세요.
응?
아, 나 진짜요?
피라미드 그거 누가 이미 털었어?
아, 잠깐만.
그거 피라미드 누가
음, 피라미드 두 개야, 맵에.
응, 하나 풀렸어?
<laughs>
응, 아무튼 네가 하는 말은 구라야.
오.
응, 구라쟁이.
음, 아무튼 프라임.
<laughs>
아니, 근데 그쪽 팩트네.
개구라.
만두가 아직 있어.
예?
형은 지금 지구가 돌고 있다는 것도 안 믿잖아요.
야, 우리 상점에 다 풀어놓자.
둥근 거랑.
어, 네가 말하면 안 믿어.
<laughs>
오올롤롤롤.
머사말은 다 허운이야?
어, 간만에.
아, 레알?
<laughs>
미친 척 하시네.
<laughs>
개, 여기 일단 갇혔어, 개미한테.
개미,
아니, 이거 뭐야? 야, 이거 상점에 개미 작작 풀어, 이씨.
개미, 개미한테 갇혔다고. 개미한테 가.
개미 떼들 풀어놓을 거야, 상점에.
자, 세스코 부, 세스코 비용 있습니다. 세스코 부르세요.
<laughs> 세스코 비용이래.
머싸 보험.
아니, 야. 야, 걔 너무 많은데, 이거 계속 내려와, 이거. 뭐야?
여기 완전
개미 떼들 풀고 있다.
계속 만들었으니까,
개미,
만들고
계속
개미굴이 있어.
있다.
뿌렸으니까요.
개미굴 됐어, 중앙상점.
어, 야, 죽여놔, 죽여놔, 죽여놔.
응.
아야.
아, 시간 이거 뭐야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개미 떼들 풀고 있다.
라라라라라라라.
열심히 철구하고 성공할 거야 나는. 엄마,
아니, 그거 하는 게 과연 이득일까요?
나는 철구해서 성공할 거야.
철구한다고 지금?
만드가 나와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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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민첩됐어.
진짜 완전 바보 같은 행동인
단검
보이냐?
것 같은데?
들었니 너?
아니, 데미지 삼천오백구십짜리.
어?
뭔데?
야, 나 단검 드니까 개빨라. 이거 갑옷 입고도.
방검?
단검? 단검이 좋나 보네.
야, 그거, 그거 상점에 나오는 단검 아니야?
오, 단검 개빨라. 개사기인데 이거?
아, 내가 상점에 있는 거야?
어.
어. 어, 만드기 거미술사, 개미술사 죽음.
안녕? <laughs>
야, 이제 어.
만드가 네가 죽으면 어떡해?
개미, 개미.
개미술사인데.
만들기 갑자기 몰락했네.
<laughs> 만드기 떡락했는데 지금?
만들기 템 개 많아.
많긴 많았어. 뭔진 모르지만.
어, 잠깐만.
야, 만, 만드코인 조졌다, 떡락했다.
야, 너 빵, 빵 어디다 숨겼냐?
<laughs>
아니야, 아니야. 만들기, 만들기 빵 어디다 숨겼음. 예.
레알 만드기 내놔.
재산 은닉했음.
리타야 이거 봐.
아, 언니.
잠깐만, 그러면은 그거 주가 조작 아니냐?
왜 나한테 까 자꾸?
네, 주가 조작까지.
아니 구경하라 구경하라고 구경.
자, 여러분들 지금 상,
아!
상점 밖으로 나갔어.
이 도로크! 이 도로크 자식!
오케이, 오케이, 토르크, 토르크. 템 떨어, 템 떨어졌다, 템 떨어졌다.
여러분들! 보스에 새 있습니다! <laughs>
원피스는 그곳에 있다.
토르크 어디야? 토르크 보스 보스 보스.
이 도로크 자식!
아니, 공룡이 많아져서 어딘지 모르겠어.
저거 보스야 보스.
<laughs> 못사 까부네. 나 갑옷 있다 못사야. <laughs>
손목 터널 지우고 있는데 솔직히 오토마우스 허용해 주십시오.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아, 샹 클릭이 안 된다고.
와!
클릭할 때마다 아프다고.
아, 나 순삭당했어.
와, 도로크
간다.
아빠
미쳤네.
오늘 게임 내가 정리한다.
얼마야, 중녀가?
아, 갑바 그 풀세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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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님, 잘못했어요! 저, 저 상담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서, 어.
해볼게요, 해볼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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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뒤에 도로크다!
뒤질라.
도로크! 도로크! 도로크 살려주세요!
당신에게.
어, 야, 나도 죽어!
토르크 비벼. 아, 빨리 토르크 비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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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미치 이거 불개미 이거 키로로 한번 치면 안 돼요? 개 많은데?
안 돼!
안 돼! 어떻게 키웠는데, 불개미!
잠깐만. 야,
일일이, 일일이
개 많아야지.
근데,
잡으라고!
한 몇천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아이, 도로크 좀 누가 쳐봐!
언니가,
아니! 중령님이 좀 잡아줘요, 토르크!
아니, 개 아파요, 진짜.
아니, 가방을
언니!
맞지?
아니, 언니가 다이아 깨놓고 뭘
잡아야죠!
아니, 토르크, 토르크, 토르크.
잡아달래. 응?
야, 이거 개미로 못 잡냐, 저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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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 어, 어,
쟤 되게 아프다.
개미는 안 돼.
어.
언니, 불개미 소환하지 마, 이씨.
아, 개미 미친 척하네, 씨.
알았어. <laughs> 아, 미안해. 많이 너무 많았나?
아니, 언니가 겁나 다이아 까, 안에서.
잡는다, 잡는다.
와, 도로크 근데
도로크 바로
언니가
미쳤네. 도로크
잡으러 갑니다.
여왕 개미야?
잡을 수 있음?
아, 나 여왕개미야.
어? 여왕 개미냐고?
졸랭이.
야, 도로크 곧 뒤진다!
어? 야!
야, 야, 도로크 세 세트, 세 세트,
중령이가 토르크 잡는데요!
나삐.
세 세트.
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한 명 더 있어야 돼, 한 명 더 있어야 돼, 한 명 더 있어야 돼.
야, 같이, 내가 같이 싸워줄게, 중력아.
아, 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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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한 반피 정도 깠어.
어, 어, 내가 갈게, 갈게.
한 이십 대 쳤어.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개미들이 왜 이렇게
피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아?
몇, 몇인디?
나무 검인데도 괜찮나요?
같이 잡자, 같이 잡자.
오케이.
<laughs>
야, 이거 석궁 산 사람 없어. 석궁 있으면 쉽게 잡게 해놨는데, 이거.
나무 검이라서 무서워.
석궁을 사주세요. <laughs> 저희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여러분들 마법사 마법사 오승철 갑니다. 저희 저 마법사고요.
오케이, 마법사 무슨
나삐야.
머싸 뭔데?
아버님, 아버님 기다려봐. 이거 몇 칸 달아?
그걸 내가 왜 맞아봐, 이 멍청아.
아, 샹! 아!
<laughs> 그걸, 그걸 내가 왜 맞,
아니, 아니 저기요?
리타 죽었는데?
그걸 내가 왜 맞아봐. 어?
아, 내 유일한 밥벌이였다고 지금.
뚱먹어.
응, 내 거야.
나삐야.
<laughs>
와, 머싸야.
야, 야, 야.
<laughs> 너 이런 거 가지고 있었네?
중력아, 중력아.
빨리 내놔, 샹!
이런, 씨.
전설템이라고요, 그거.
어, 야, 왜 이렇게 잘 때려, 너 오늘.
어, 어, 불개미! 야, 불개미 찢어! 아, 씨.
중력아, 나 겁만 줘, 겁만. 빵은 너 먹고.
어, 나 magician.
만드가,
어.
나 magician.
나삐.
만드가 불개미 어디서 파냐?
야, 잡아봐,
같이 잡자, 같이 잡자, 같이
빵 많이
너무나 줘.
잡자.
구해올게.
같이 잡자, 같이 잡자, 같이 잡자. 투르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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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센 애들 다 모여. 가빠 있는 사람 모여야 돼. 일곱 분 다 모여.
아, 가빠이 사람 모여.
나, 나, 나 나무 검인데 모여도 돼?
토로코 반피야. 너 왜 나 노리는 거 같지?
아니야, 이거, 이거 다 같이 때리자고 무서우니까.
아, 오케이, 감, 나 내가 먼저 칠게, 그러면.
오케이.
어, 왜, 왜 이렇게 빨라?
네, 이거
오, 잡겠는데, 진짜?
왜 빨라?
방검.
어, 어.
방검.
와, 잡았다!
중력,
진짜 다 오네. 사람인가?
아, 토로코 잡았대!
어.
중력,
아, 개꿀 너무 잘했어!
응?
저거 사람 아닌데?
랄랄랄라?
<laughs>
이미 그는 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힘을 모읍시다.
어, 중력님?
야, 그러자, 그러자!
중력이한테 모아, 중력이한테 빵 모아.
야, 저 먹, 먹튀다, 먹튀.
아, 너구리, 그러자! 야, 이거 독데미지 뭐야, 근데?
너구리 죽였어?
제가 독, 제가 독검으로 한 대 때렸어요, 중형님.
어, 너구리 열로 갔어요. 중력이?
아버님, 중요해 먹튀했어요. 사람 아니에요, 진짜.
어, 중력이 여기 계시네.
야, 아까 빵
어, 예.
어,
상했다고 했는데
아, 우리 위대하신
아, 야고, 어,
알아봤어.
중력님을 건드릴 리가 없지.
야고, 야고.
아,
어, 야고, 야고, 야고.
아니, 피 없,
아, 아, 우리,
자, 내가 이만큼 나눠주겠다.
중형님 피 없는데.
최강이 돼서 돌아.
아, 중력님 사랑합니다. 아, 아, 우리 중력님한테 맹, 그냥 팀해야지.
최, 최강이 돼서 돌아라, 최강이 돼서.
우리 중력이 그냥 따라다녀야지.
아, 진짜 팀이지.
오늘 일 등, 일 등은 중력이밖에 없어요, 사실상.
팀이지, 팀이지.
저 오늘 결심했어요.
아, 맞지. 아.
아, 오늘 중력이가 일 등 하는 거에 최대한 열심히 해야겠다. 나 목표가 생겼어.
미, 미친 척을 쌍으로 하시네?
와, 그냥 오늘 일 등은 그냥 중력님 하세요.
안 되겠다.
야, 야, 이 개미 자식들아.
블랙메이션 머싸 간다.
<laughs> 블랙맨.
야, 머싸야! 머싸야,
야, 맞짱 뜨자.
이 개미 자식들아!
오토마우스를 쓰는 방법을 빌- 알려줄게.
야, 뭐야! 벌써 엄청 세. 풀갑게 세 방에 녹아.
아까 봤죠? 아까 머싸템, 머싸 사기템 있다 했죠?
중력님, 중력님. 중력님 빵 모아왔어요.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못 사, 못 사 피해야 돼. 못 사. 너구리 풀갑 한 방에 죽었어.
야, 뭐야.
못 사, 무슨 팀이야?
머싸님, 중령님 죽여주세요.
상점에서 없는 팀. 오케이, 스윙 죽었다.
와, 뭐야, 트루뎀이야, 이거.
나 어차피 안 그래도 죽일 거잖아.
아, 그건 맞지.
아씨, 그러면 난 말이라도 하자. 씨.
언니 줄을 잘 서 빨리 중력이 편에서.
어, 어, 야, 머싸, 뭐, 머싸, 뭐야?
야, 개미나 계속 소환해, 상점에.
맞아, 개미나 소환할 거야, 나는.
개미 소환 능력 있어?
미래야, 미래다, 진짜. 개미 소환해야겠다.
자, 심판관 머싸.
아니, 아니, 아니. 개미 알을 소환해, 계속.
여왕개미다. 여왕개미다, 난.
너,
심판관 머싸가 다 죽였습니다.
네.
만드가 이거 개쎄.
뭔데? 이미 맞아먹은 것 같은데?
이거 트루뎀이야.
머싸야, 근데 그거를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됐을까?
음, 꺼져 만드가.
<laughs>
뭐야, 너.
<laughs> 뭐야?
아, 왜? 아니, 가만히 서 있는데 왜?
만드기 왜 죽여!
<laughs> 아니, 가만히
왜?
왜 죽여!
있길래 말이라도 하던가. 아니, 가만,
아, 그게 맞지.
아니, 머싸 쏘길래 머싸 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얘기 걸어야지? 아니, 갑자기 죽이면 제가 뭔 말합니까? 야!
네?
<laughs>
와, 이거, 이거.
건방지게 말이 많네?
마, 말을 하지 말라는 것 같아.
이거 검 좋은 거 같은데?
어, 나한테 테스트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Hey, come on.
마, 머싸야 빵 좀 갖고 온나?
아, 리타님 그 빵 계속 먹어요. 예, 한번 양보하겠습니다.
준영아, 빵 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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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도 아껴놔. 뭐야, 여기 안에서 누가 다 잡았어, 이거?
만득이, 만득이
내가, 내가,
그래서 만드가 줄 테니까
머싸,
내가, 내가 먹었다고.
꺼져.
야, 뭐,
줄 테니까 꺼져 만드가.
만득이 머싸 농락하는 거 봐.
이거 먹어, 이거.
야, 너블이 그냥 죽었는데 어떻게 한 거야, 저거?
어, 어, 뭐야? 어, 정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야, 너 신발 맞춰. 너가 일 등이다, 오늘.
오케이, 끝났다.
아.
아, 리타님도 저희 팀이에요? 우리 중, 중사모 회원이신가요?
네. <laughs> 아,
충사모! 충사모! 충력이를 사랑하는 모임 충사모!
아, 죽었다. 야, 너 멋져서 죽였어.
머싸모!
아, 사모!
머싸모!
와.
머싸님을 사랑하는 머싸모!
머싸 사랑하는 사모!
아, 따라하시네.
다 뒤졌습니다.
구호 좀 따라하지 마시고 좀 바꾸세요, 다들.
머싸가 세상에 제일 셉니다. 야, 너보라 단검 하나 사와봐라.
어,
아, 예, 형님!
단검 하나 사와봐라.
네.
어.
형님아! 신발이 들어오시면 다, 다 핥아드릴게요.
이동 속도가 느리구나. 단검 좀 사와봐라.
예, 형님! 예, 형님! 제 단검 탈 돈이 없습니다, 형님. 형님, 제 죽방을 왜 때리시는
야, 돈 없는 애, 돈
잠깐만!
거예요, 진짜?
없는 애 데리고 뭐하냐? 어? 어? 나처럼 빵 모아오라 그래.
야, 잠깐만, 머스타 원거리인데 데미지 투루뎀인데, 미친?
누구?
네, 이거 피라미드에서 이거 투탕카멘의 저주 물건입니다.
<laughs> 퉁탕감에
아니, 미친.
미쳤다.
이거 사냥터 접근 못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통제합니다.
아니, 잠깐만, 사냥 못하는데, 진짜?
머사님, 머사님! 중력이 좀 죽여주세요!
어, 선생님, 저, 아니, 저, 저 왔어요, 저.
<clears throat> 알겠다. 가서 이걸로 사냥 좀 해와라.
같은 팀인데 왜, 왜 죽이지 말고.
아, 선생님.
이 자식.
아,
와.
아니, 수인님이 팀이라기보단 부하지.
뭐야, 이거.
중력이 어떻게 죽임?
부활시켜주세요!
형님, 이걸로 단검 사오면 됩니까, 형님?
아, 중력이래. 머싸. 머싸 어떻게 죽임?
에, 단검 하나 사와봐라.
예, 형님.
머사 못 죽임.
준혁아, 준혁아 일 등 할 수 있어, 너?
머사 개쌤.
모르겠어, 모르겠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센 게 일 등 하는 게 아니잖아. 아, 근데 센 게 일 등이긴
그건
빵이
해.
세계 일 등이지.
많아야지.
아, 근데 좋은 작전이 뭐냐면, 너구리한테 빵을 줬어, 머싸가. 그 너구리를 죽이는 거야, 내가.
어? 인정.
어. 어, 너구리 쳤어?
야, 나무가 없어, 맵에.
어, 귀여워. <laughs> 쓸모없는 너구리 자식아.
에? 빵 네 개야, 조만한 놈아?
<laughs> 무기 감사염. <laughs>
우리 머싸 대장님은 그렇게 하찮은 일은 하지 않으시지.
<clears throat> 마, 너구리 와봐라. 템 보급해주겠다.
예, 형님! 갑니다!
<clears throat> 야.
아까까지만 해도 <clears throat> 오지게 까이던데 자존심이 없나 보네.
<clears throat>
아이고, 우리 형님 역시 멋있으십니다.
단검 하나 사와봐라.
자존심 개나 주세요. 이미 개 줬습니다.
이놈의 불갱이.
자기가 모지게 들 듯.
불개미 귀여운데 왜?
진짜 제발 조용히 해줘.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지금 말리는 시누이가 너 얄밉다더니.
뭐야 이거? 야, 이거 땅에 누가 돌 파?
나는 누구에게나 평등하다. 강자한테도 세고 약자한테도 세다.
<laughs> 약자한테는 좀 약해지면 안 될까요?
필요 없다.
<laughs> 죄송한데 약자한테 좀 <laughs>
내 힘을 주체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앞에 건방진 중녀가 있습니다.
약자한테는 약자한테 약해지면 안 돼요?
단검이 없어서 속도가 느리구나.
어, 아니 근데 수익님
데려오거라.
예. 예.
아까 뭐랬더라? 뭐 머싸 편?
아!
<laughs>
야, 너프틈, 너프틈.
어, 언니 튕겼어. <laughs>
혹시 단검이 얼만지 아느냐?
당근.
열다섯 개이옵니다.
레알.
아, 저 빵 많이 모았는데 중령님.
감사합니다.
안물.
엔 안궁.
아, 진짜 사, 사과 하나 드세요.
<laughs>
아, 진짜.
와! 야, 말이냐! 아니, 목사님 한숨 다 뺏겼어요!
저 쓸모없는 너구리 버립시다 같이.
와.
<laughs>
쓸모없도다. 빵
뭐야?
지금부터 사냥터는 아무도 사용 못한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빵을 벌어오거라. 단검이 있으면 이 세계는.
머사님! 저 중령님이랑 아버님이 죽여요. 죽여주세요.
뭐래?
악어는 어디 있느냐?
악어 상점에서 지금 템 사요.
안 물어봤다.
아니, 그걸 진작 말해줘야지, 순이가 진짜 생각이 있니, 없니? 머리는 생각하라고 있는 거예요. 밥 처먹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
야, 수익님 진짜 안 죽어.
머리!
아!
아, 안 먹었어!
야, 머싸 개쎄 진짜 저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일초컷이야.
아니 템을 들고 있어.
아이고, 머사님! 템 저한테 버리시면 됩니다.
와, 오늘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